적금은 미친 짓이야! 레인핀테크.
오늘 뭐 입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제 옆에 네, 어리고 풋풋하고 예쁜 친구가 있어서 깜짝 놀랐죠. 몇 살이죠?
스물한 살.
스물한 살.
서진 언니 몇 살이죠? 올해? 왜 대답이 없어요?
저는 피디님이랑 안 맞아, 안 맞아. 저번에 막 영어 물어보고 이상해, 이상해. 오늘 제가 face of face 예쁘게 꾸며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인스타그램 통해서 반서진 언니 팬이 됐어요. 그래서 미라클 뷰티도 다 챙겨보고 중학교 때부터 모델에 관심이 많았어요. 기회가 많이 없어서 그냥 지내다가 모델에 관해서도 좀 배워보고 스타일도 바꿔보고 싶어가지고 청순하게 그런 스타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어때요? 괜찮을까요?
네.
제가 꾸며줘도 저를 믿을 수 있어요?
네.
믿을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정인 씨랑 함께 지금부터 옷을 같이 먼저 고르고 정인 씨 그 의상에 맞게 제가 메이크업과 헤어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샘플실로 네, 와주시고요. 정인 씨, 정인 씨가 지금 피부톤이 약간 까맣잖아요. 구릿빛 피부가 청순해질 수 없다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청순해질 수 있어요. 있을 거야. 하나 알아야 될 게 이제 청순해지고 싶으신 분들 피부가 나는 까맣고 막 그런데 괜히 너무 hot pink 이런 거 입으면 굉장히 촌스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킨 톤이나 이런 스킨 컬러, 이런 스킨 컬러 같은 거나, 그리고 청순해지고 싶다 그러면은 타이트한 거보다는 좀 이렇게 박시한 거, 박시한데 약간 살짝 어, 어깨에 트임이 있다든지 약간 이렇게 조금 루즈한 느낌이 또 여리여리해 보이고 뼈대가 더 가늘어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약간 이제 인디 핑크 같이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연한 색깔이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혹시 컴플렉스가 몸매에 또 다른 게 있나요?
약간 허벅지가 조금 통통해요.
네. 이럴 때 슬랙스의 장점이 있어요. 난 다리 라인이 너무너무 안 예뻐. 엉덩이가 축 처져서 엉덩이도 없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 네, 굉장히 추천. 세련되면서 청순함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하늘하늘한 슬랙스 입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하늘하늘한 거는 좀 입어본 적이 없어요. 네.
음, 네.
샤랄라한 거는 학교 갈 때 좀 부끄럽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안 입어봤어요.
아, 그러면 오늘 도전해야겠어요. 남자친구 혹시 있으세요?
네, 있어요.
하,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남자친구가 또 있다네요. 이뻐져가지고 반하면 안 돼요. 얼마나 됐어요, 남자친구랑?
이제 백, 백 며칠 됐어요. 백 몇십 일.
친구가 홀딱 반하게 제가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의를 골라야 되는데 상의는 음, 이게 트임이 있어요. 어깨 트임이 있는데 이게 되게 여성스러워 보여요. 너무 타이트한 거는 오히려 섹시로 갈 수가 있잖아요. 오늘은 여리여리함을 원하니까 위아래로 아예 그냥 풀로 그냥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위아래가 다 막혀가지고 막 퍼짐하기만 하면은 그 여자에 대한 매력이 없어요, 여러분. 살짝 이게 살이 보여야지 또 여리여리함이 또 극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여야 돼, 스킨이. 여자는 목 라인 이런 거 한번 입고 여러분 메이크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도전? 신발은 정인 씨 혹시 구두 같은 것도 신으시나요? 힐?
시, 그 키가 커가지고 신어본 적 없어요.
헉, 진짜요?
네.
힐을 신으면 이, 이게 올라가면서 힙이 촥 같이 올라가서 더 뒤태도 예뻐 보이고.
네.
네. 제가 저요?
오늘 왜 힐 안 신으셨어요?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일할 때 허리가 안 좋아서
힐 신으면 예쁘다면서? <laughs> 일할 때 허리가 안 좋으시구나. 언니 몇 살이시죠?
안 맞아. 안 맞아. 나랑 안 맞아. 자, 여러분, 네, 지금 여리여리해진 정인 씨가 보이나요? 쑥스럽나요?
네, 부러워요.
예쁜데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베이스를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 제가 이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촉촉하거든요. 저는 파운데이션 같은 거 사실 평상시엔 잘 안 써요. 두꺼운 화장법을 싫어해요. 이거는 두껍게 안 발리면서 커버력이 살짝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고요. 이게 약간 크림 타입이거든요. 크림 타입. 추천, 추천! <laughs> 구릿빛이잖아요, 피부가 살짝. 그래서 한 톤 밝은 색상을 선택했어요. 왜냐면 목까지 발라줘서 약간 피부가 조금 더 하얘질 수 있게. 응? 발려주고. 제가 누군가를 화장을 해주게 될 줄이야. 부끄럽네요. 저는 이제 전문가인 아티스트는 사실 아니잖아요, 여러분. 데일리 화장은 자기 피부 주근깨나 이런 것도 살짝 보이는 게 되게 귀엽고 자연스럽거든요. 중요한 약속이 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피부 관리 받는 거 있어요, 저. 그래서 그런 거 하거나 진짜 급해서 못할 때는 마스크팩. 마스크팩 같은 걸로 해주죠. 그러면 화장이 굉장히 잘 먹어요. 부드럽게.
좀 빨리 발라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팬더인가요?
<laughs>
지금 섀도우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겁먹지 마. 그냥 안 해친 것 같아, 그래도. <laughs> 지금
예쁘게 해줄게. 갑자기 미라클 뷰티 막 무서워지고 있어. 공포로 막 변하고 있어. 예쁘게 해줄게. 정인 씨는 오늘 여리여리한 네, 청순한 메이크업이잖아요. 심플하게 네, 가볍게 갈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냥 이런 두 가지를 쓸 건데요. 우리 정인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펄감이 있는 스킨 톤이나 아니면 코랄빛으로 할 건데 눈두덩이에 가볍게 발라주겠습니다. 손으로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털어가지고 눈두덩이에 이게 약간의 펄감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왜냐하면 사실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하는 방송 보면은 어려워요. 사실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그 막 그리고 막 <gasps> 너무 어려워. 그래서 그냥 쉽게 저는 네, 색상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아랫부분은 약간 이런 살짝 펄이 있는 건데 이걸로 살짝 화사해 보이게 위로 봐주세요. 좀 자. 와, 나 전문가 같아요? 아니요?
동공이 떨리시고.
아. <laughs> 음? 그리고 제가 예전에 쓰던 거라서 굉장히 허름한, 제가 진짜 자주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리얼인데 너무 허름하죠? 네. <laughs> 제가 이걸 되게 좋아해요. 이 색상이 핑크 색깔을, 이 연핑크인데 바르면 진하지도 않고 살짝 음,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털어주죠. 저는 정인 씨를 보면은 아이라인보다는 약간 눈 뒷부분, 제가 좋아하는 화장법이긴 한데 눈 뒷부분에 은은하게 그냥 브라운 톤으로 눈꼬리가 길어 보이면서 좀 이렇게 청순해 보이게. 청순할 거면 여러분 그 약간 좀 진한 화장법보다는 펄감 있는 살짝 여리여리한 그런 스킨 톤, 메이크업도 약간 스킨 톤이나 뭐 오렌지, 코랄, 약간 핑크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지 더 청순해 보이고 여자여자해 보인단 말이에요. 네. 눈은 더 이상 색조 화장을 하지 않고 아이라인을 할 건데, 아이라인은 브라운 있잖아요. 이런 브라운으로 끝에 은은하게, 네, 끝에 은은하게 살짝만 일단 처음에 자리를 잡아줘. 눈 떠보실게요. 눈 뜬 상태에서도 살짝 꼬리를 자, 그리고 지금 어, 정인 씨가 속눈썹이 굉장히 예뻐요. 저는 속눈썹 막 이렇게 많이 붙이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만약에 할 거면 여러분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연장하세요, 저처럼. 그래서 뷰러로 눈 찌르는 거 아니겠지? 아래를 볼게요. 너 무서워.
본인이 더 무서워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야.
됐다. 요즘 제가 또 여러분 반한 상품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청순해 보이더라고요. 색깔만 봐도 여리여리하잖아요. 그쵸? 이런 색상 좋아하나요?
네.
되게 예뻐요. 지금 제가 음? 한 건데 헉, 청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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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청순해. 어떻게 너무 청순하지 않아?
음.
예쁘죠? 어때? 마음에 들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니, 아까 되게 불안해했잖아. 아까 불안해했잖아. 아, 나 오늘 촬영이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리고 여러분, 렌즈는 이미 착용을 했는데 제가 데일리로 가장 많이 쓰는 렌즈인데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렌즈. 이거는 회색 렌즈인데 헤어편 여러분 아시죠? 헤어편의 렌즈를 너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어쨌든 여러분 이제 머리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 단발을 조금 더 사랑스럽게 하고 싶어요. 약간 생머리에서 끝에만 네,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앞머리를 여러분들이 예쁘게 하고 싶으면 시스루처럼 약간만 내려서 여기 중앙 있죠? 여기를 짧게 자르고 여기는 길게 잘라줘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제일 예쁜 그런 앞머리가 되죠. 날 무서워하면 안 돼요. 아니, 내 팬이라며! <laughs> 갑자기 날 무서워해. 네. 얘를 앞부분 있죠? 이 앞머리를 좀 더 둥글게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꺾어서 말아줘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고데기 하시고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지 마세요. 이렇게 한번 고데기 한 상태에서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에, 방향으로 뜸을 들여줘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멈춰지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라인을 만들잖아요. 만들고 나서 그냥 놓지 말고 라인을 만들고 손으로 뜸을 들여줘요. 이렇게. 헉, 진짜 이쁘게 생겼다. 되게 예뻐요.
언니가 훨씬 좋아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박수!
음, 이렇게 약간 청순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메이크업 안 해봤는데 맨날 그냥 비비 정도만 바르고 학교 다니고 그랬는데 음, 이렇게 해보니까 되게 색다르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오늘 남자친구를 다시 확 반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음, 약간 어색하지 이런 모습이. <laughs> 내가 음, 이렇게 앞으로 예쁘게 꾸미고 다닐게. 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아, 좋네요, 제가. 아, 기쁩니다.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미라클 뷰티와 함께 예뻐지는 그날까지 미라클 뷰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 반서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우리 오늘 정인 씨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혹독한 메이크업을 <laughs> 네, 시킨 건 아닌지 네, 함께 배워가고 네, 연습하고 저도 연습하고 <laughs> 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미라클 뷰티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적금은 미친 짓이야! 레인핑테크.
오늘 뭐 입지?